자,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점프로입니다. 오늘은 한국 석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당연히도 석유 테마주는 이 국제 유가를 추종하게 됩니다. 지금 상황이 어떤가요? 이 러시아와 이 사우디가 이 계속해서 감산을 해요. 감산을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이 공급이 쪼달리죠. 그러면 공급 우려가 생기게 되면은 이 수요와 공급을 따졌을 때 공급이 없어지면은 당연히 그 상대적으로 수요는 높기 때문에 가격이 자연스럽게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국제 유가 한번 지켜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유월 기준으로 계속 폭등하고 있어요. 지금 또 그리고 또 다른 산유국인 이 리비아, 여기서 뭔 일이 터졌냐면은 이 초대형 홍수가 터졌어요. 그래서 지금 아까 말씀드린 이 공급 부족에 기름이 여기가 불타고 있는데 지금 기름이 부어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차트를 보면은 이렇게 장기 이평선을 뚫어주고 유월 달에 그 이후로 꾸준히 우상향 추세가 완전히 형성되면서 이전의 하락 추세를 완전히 박살을 냈습니다. 자, 단기 이동 평균선들 또한 이 상승세에 이끌려 가면서 골든 크로스를 거의 강제로 만들다시피 해주고 있고요. 자, 당장 이 기본적 지표 말고도 이 기술적 지표들까지 계속해서 유가의 상승세를 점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석유 한번 볼까요? 자, 이 금요일날 상승장이 굉장히 강했는데도 자, 이 한국석유는 장 초반에 구 퍼센트 정도까지만 올라갔다가 이 상승분을 반납한 채 이 강보합권으로 마무리를 했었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아, 이 종목은 운이 다 했다, 이슈가 끝났구나, 이렇게 접근하는 게 아니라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해야 되냐면은 오히려 더 강한 상승을 위한 준비 중이라고 봐야 되는 겁니다. 자, 이유인 즉슨 올 초부터 이 거래량 없이 계속 횡보를 하던 종목인데 지금 현재 호재에 따라서 변동성이 굉장히 크게 일어나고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위아래에 꼬리가 엄청나게 길게 달리고 있죠. 자, 이런 차트는 보통 시장에서 재료의 판별 과정을 거칠 때 일어나게 됩니다. 재료의 판별. 자, 이 재료의 판별 과정이란 이 재료, 이 테마가 진정으로 주도 테마들 중 하나가 돼서 이 상승을 이끌어낼 수 있는지 판단하는 한 거죠. 자, 워낙 이렇게 장기간 아래에 머물러 있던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은 이런 상승세는 사람으로 치면은 몸풀기 단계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시세 초입이고 워밍업이라는 거죠. 자, 아무튼 또 한 가지, 이 종목에 타 있는 개미들은 굉장히 불안 심리에 휩싸여 있습니다. 지금 시장은 자금 순환이 굉장히 빨리 일어나기 때문에 언제 이 이슈가 땅으로 꺼져버릴지에 대한 거를 항상 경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고점에 차익 매물을 던져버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윗꼬리가 달리게 됩니다. 자, 하지만 보시다시피 이 상승폭과 꼬리에 비해 이렇게 매수 물량은 엄청나죠. 압도적이에요. 이 매도 물량은 거의 없어요. 보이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이 말인 즉슨 이 저 고점에서 던지는 매물들을 세력들이 다 받아주고 있다는 거고, 이 고점이라는 곳에서 물량을 받아주었다는 거는 반대로 말하면 상승 포텐셜이 엄청나게 강하다는 겁니다. 자, 시장이 재료를 받아들이는 순간 그러면은 지금 이 상승세는 굉장히 적게 보일 정도로 미친 듯이 올라가 주겠죠. 어디서 타야 될지 감도 안 잡힐 정도로 가파르게 올라갈 겁니다. 자, 그리고 이 구월 십삼일자에 시세 분출이 워낙에 강했기 때문에 이 차익 실현이 강하게 나와줄 법도 했는데, 이렇게 만 천 원대를 기점으로 상단에 심리적 지지선이 형성이 되면서 급락 또한 잘 방어해냈습니다. 자, 어찌 되었던 기술적 분석으로 봐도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위로 올라가게 되니까요. 자, 별다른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재료가 이 시장에 완전히 녹아들기 전까지 이런 흔들기, 높은 변동성은 계속 지속이 될 텐데, 자, 이때 잘 버티기 위해 중요한 게 심법이죠. 이런 마음을 다잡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 마음을 다잡는 데 도움이 되는 게 바로 수익입니다. 뭔 소리냐? 이 다른 데서 수익을 보면서 다각화를 해서 같이 포트폴리오를 끌어올려야 된다는 거죠. 지금은 순환매가 워낙 빨리 돌아다니기 때문에 이 빠른 자금을 차를 올라타기만 해도 이 박자만 잘 맞춘다고 하더라도 이 단타로 장 초반에 십 퍼센트는 그냥 먹을 수 있는 장이에요. 자, 이거를 놓쳐서는 안 되겠죠. 자, 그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개인 투자자분들 보통 아침에 거래량이 많이 쏠려서 그 시간대에 매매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 전에 장전에 이슈 있는 종목들, 당일 거래량 있는 종목들, 그것들 중에 올라갈 거 찾는데 혈안이실 분들이 아주 많을 텐데, 이게 보통 귀찮은 일이 아니죠. 혼자 이것저것 찾다 보면 시간도 많이 잡아먹고 놓치는 재료들도 있고, 그리고 시장 보기 바빠 죽겠는데 이런 거 신경 쓰다 보면은 시동 걸고 올라가는 종목 놓치는 경우가 아주 빈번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께 일일이 이슈 테마 정리하고 종목 찾아 고생하실 필요 없이 제가 정리해 놓은 부각될 이슈들과 추천 종목들을 미리 장전에 문자로 신청 주신 분들 한해서 단체 문자로 다 쏴드리고 있어요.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아무거나 막 던지는 게 아니고요. 단순히 정보만 있는 게 아니라 거를 거 거르고 코멘트까지 남겨드리고 있으니까요. 바쁜 아침에 제가 드리는 정보들로 시간 단축하시고 성투하자고요. 그리고 팔월 구일 날 제가 시초가로 추천드린 인벤티지랩, 비록 약간의 갭상으로 시작하긴 했지만 천천히 저점을 높여가면서 매수 물량 꾸준히 쌓여주고 결국 당일 상한가를 달성했고요. 또한 이 중외제약도 차익이 강하게 나오긴 했지만 세력들의 물량은 지켜지고 한 번의 개미털기 이후 다시 올려주어서 넉넉한 수익 구간을 내주었습니다. 이런 단기성 종목들 매일 아침 장 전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망설이지 마시고 화면 상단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오 남겨주시면 됩니다. 금전 요구 당연히 하나도 없고요. 저 따라오시면서 천천히 계좌 증식 한번 해보자고요. 그리고 내가 당장 투자할 예수금이 없고 준비 단계라고 하더라도 제가 드리는 엑기스 정보들 종목들로 감을 미리 찾아놓게 되면은 나중에 제대로 시작할 때 기복이 없는 순탄한 주식 라이프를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돈 들어가는 거 하나 없고 다 여러분 잘 되라고 안내해드리는 거니까요. 화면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주시고 수익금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한국 석유로 돌아와서요. 당연히도 이 더블유티아이, 즉 국제유가를 추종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국제유가의 추이를 보면은 이 강력한 상승세가 도저히 사그라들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어요. 이 선행 지표를 고려해 봤을 때 지금 현재 한국 석유에 지지부진하다면 지지부진하다고 말할 수 있는 흐름은 오히려 세력들을 따라 매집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거예요. 자, 그리고 crude oil 또한, 국제유가 또한 순탄하게 상승해 줄 것이고, 이 만약 연준이나 미국의 견제가 막 들어와요. 지금 유일한 음, 악재라고 할 수 있는 게, 생겨날 수 있는 악재라고 하는 게 미국에서 비축유를 푸는 거거든요. 비축유를 풀게 되면은 공급이 풀리게 되면서 가격이 다시 하락이 하게 되겠죠. 자, 그거 하나뿐인데 그거는 상당히 발생하기 뒤까지 시일이 엄청 뒤에 일어날 거고, 이런 강력한 추세를 형성한 더블유티아이가 이 전고점에 달할 거라는, 이 백 달러에 도달할 거라는 기대감 하나만으로 이 한국 석유도 결국에는 신고가를 계속 갱신해 줄 거란 말이에요. 자, 그리고 또 흥미로운 점은 이 더블유티아이를 추종하는 종목이니만큼 이 글로벌 지수 차트들과 같이 이 기준선과 이 지지 저항, 이게 굉장히 잘 먹어요. 잘 먹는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내가 트레이딩을 이걸로 해보겠다, 이 단기 트레이딩을 해보겠다라고 하면은 이 지표들을 잘 활용하시면은 어느 정도의 수익을 잘 낼 수 있을 겁니다. 자, 어찌 되었던 이 흥구석유에서 조심할 거 단 한 가지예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미국의 유가 진정 시기입니다. 근데 그거는 언제 어디서 일어날지 아무도 몰라요. 당사자들 빼고. 그러면은 여기서 그걸 대비하기 위해 무엇을 해야 될까요? 자, 다음, 다른 저평가된 다음 메인 섹터, 이거를 찾아내야겠죠. 찾아내서 저가에 주워 담아야 됩니다. 그래서 미리 수익을 크게 본 뒤에 이 수, 수익률이라는 심리적 방어선을 형성을 해야겠죠. 저는 이미 다음 주도 섹터가 될 만한 분야를 점지해 놨고 그 상승 포텐셜이 강한 종목도 미리 준비해 놨어요. 지금 시장 상황이라는 게 지금 메인 주도 섹터에서 차익 실현이 일어나고 강력한 다음 주도 섹터가 없는 상황이에요. 시장이 강세인 경우에 이 다음 섹터가 돈을 이어받아가지고 흘러들어오는 자금을 다 빨아먹어서 강세를 이어가는 게 일반적인데 지금은 유의미한 수준의 자금 유입 섹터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찾아내기만 한다면 엄청나게 올라간다는 소리거든요. 올라갈 종목이 아직 눈에 띄지 않았다는 거니까요. 자, 그에 관해서 중요한 얘기니까 집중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익이 나는 매매 방식에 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분명히 수익을 어느 정도 보고 있는데 수익이 거기서 거기다, 계좌에 발전이 없다 라고 생각되는 분들 있으시죠? 내가 주식 좀 배워서 단타 승률이 팔 할 정도 되는데 대체 왜 내 계좌 자릿수는 늘어날 생각은 안 할까 하고 의문점이 드실 텐데요. 실제로 감이 좋으신 초단타 scalping 하시는 분들은 열 번 들어가시면 아홉 번 정도 수익을 보고 계세요. 잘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잘하세요. 문제는 뭐냐? 보통 그런 식으로 단기간 내 승률이 높으신 분들은 한번 물리면 이전 수익금을 죄다 반납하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근본적인 질문을 해봅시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답은 수익은 짧게, 손실은 크게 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승률에 집착을 하게 되면서 점점 사람이 자만심에 가득 차게 되어요. 사람 심리가 어떤 식으로 되냐면, 내가 열 번 들어가서 아홉 번 수익을 보는 사람인데 이까지 주식 투자 쉽지. 내가 시간만 더 빡세게 투자하면 금방 부자가 될 수 있어. 내 본업 때문에 지금 준비 단계인 거야 라고 착각을 하게 돼요. 승률이 높으니까 잃은 것은 생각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점을 인식하기 전까지는 계속 제자리 걸음을 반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진짜 주식장에서 소위 말하는 퀀텀 점프를 맛보려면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될까요? 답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출발하기 이전 주도 테마가 되기 이전에 저렴한 종목을 매수해야 하고 목표가까지 버텨야 하는 거예요. 지금의 로봇, 이차전지 등의 주도주들은 연초 대비 대체 몇 퍼센트나 올라갔나요? 에코프로는 천오백 퍼센트까지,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천 퍼센트 가까이. 하나의 큰 추세가 형성되었을 때 비중을 확실하게 실어주거나 심지어는 레버리지까지 활용해서 그걸 끝까지 먹는 방식을 실현시키는 방식만이 이 시장에서 유의미한 계좌 증식을 이룰 수 있는 겁니다. 실제로 저와 제 구독자님들은 로봇과 이차전지는 아니지만 그에 못지않게 올 초부터 무서운 상승세를 보였던 에이아이 테마 중 셀바스 에이아이를 작년 말에 초저점에 진입해서 육백 퍼센트가량의 수익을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시장의 자금을 전부 빨아들일 다음 주도 테마는 무엇이 될까요? 바로 에너지입니다. 그중 특히 신재생에너지 쪽이죠. 이미 이전에 시장에서 한번 각광받은 적이 있었던 테마이기도 하고 이미 글로벌 트렌드가 지속 가능한 에너지 쪽으로 방향타를 어느 정도 틀어놓은 것을 감안하였을 때 섹터 전반적인 가격은 상당히 저평가돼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국내 에너지 기업 대부분은 해외 수주로 꾸준히 견조한 매출을 이어오고 있기도 하고 매출 기반이 국내보다는 해외이기 때문에 국제 경기에 큰 영향을 받는데요. 현재 미국 측에서 이미 다 끝난 긴축 재료로 막바지 시장 압박을 가하는 것을 고려했을 때 지금이 저점 매수 타이밍으로서 아주 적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긴축이 완전히 완화되고 이제 다시 글로벌 시장 전반적으로 자금이 풀리기 시작한다면 이전 바이든 대통령이 아이알에이 법안을 엄청난 자금으로 밀어붙였듯이 친환경 에너지에 관해 대규모 프로젝트를 실행할 것이 매우 자명합니다. 아이알에이 법안이 초기 이차전지 섹터에 강력한 모멘텀을 불어넣었던 것을 생각한다면 올 하반기 혹은 내년 초에 이차전지 그 이상의 상승폭을 온전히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자, 지금 차트는 재생에너지 섹터 내 종목 중 하나입니다. 이미 장기간 조정의 구간들은 다 지나쳤고 슬슬 저점에서 세력들이 시간을 두고 매집하는 것이 포착되는데요. 저점이 점점 높아지면서 상승 랠리를 가져가기에 충분한 시작 조건을 갖춘 모습입니다. 근데 문제는 제가 찝어줘도 팔아, 팔아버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목표가까지 가는 과정에 시장 노이즈, 약간의 수익으로 인한 흔들림, 그 때문에 못 참고 팔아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게 도중에 팔고 다시 들어가고 하는 게 다 증권사 수수료, 어, 증권사나 좋고 투자자 입장에서는 하등 좋을 일 없는 행동인 만큼 지금 그걸 방지하기 위해 제가 멘탈 케어까지 해드리니까요. 다음 예비 주도 섹터 받아보시고 그 뒤에 관리까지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오 문자로 신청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거는 시장 자금 순환이 엄청 빠르다고 말했었죠, 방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아침 단타 말고도 단기적인 관점으로 스윙주를 접근하게 된다면 이 빠른 자금 순환에 올라타서 이 하루에서 삼 일 사이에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그냥 거저 챙겨갈 수 있는 시장이 되었어요. 자, 영상 여기까지 봐주신 구독자분들에게 감사의 의미로 해당 종목들 안내 드리려고 하고요. 자, 저는 그 뒤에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 들어가기에 앞서 감사의 의미로 이벤트를 진행해서 무료 이벤트 히든 종목을 구독자분들께 드리고자 합니다. 단기 주도 테마들 중 여러 가지 조건들을 충족시키는 종목들로 엄선해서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추천주 받아보시는데 단돈 일 원도 들어가고 있지 않고요. 문자로 신청 주신 분들 한해서만 전달드리고 있으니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문자 주셔서 미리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시장 심리는 재료가 뭐 하나 떴다 하면은 동네 축구 마냥 우르르 몰려가는 식이죠. 돈의 이동이 워낙에 빠르기 때문에 흐름 파악이 조금이라도 늦어지면 고점에 물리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기관과 외국인들이야 자금 상황도 넉넉하고 여러 상품으로 헤징을 해놓으니까 물려도 상관이 없는데, 개인들은 시드 규모도 상대적으로 작고 몰빵하는 사람들도 아주 많기 때문에 한 번 물리면 평균적으로 기회비용을 따졌을 때 매우 뼈아픈 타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도 섹터 중 확률 높은 종목들로 엄선해서 익절가, 손절가 철저히 지켜가면서 포트폴리오를 우상향시켜야 되는 거죠. 빠르게 자금이 섹터별로 순환하는 지금, 지금 이 시기에는 세력들의 자금 추적이 원활하게 일어난다면 정기적이고 높은 빈도로 높은 수익을 챙길 수 있게 되는데요. 저는 유의미한 지표들에 걸러진 종목들 중 재료상으로 추가 모멘텀이 있을 것으로 판단되는 종목들로 엄선해서 꾸준히 수익을 내오고 있습니다. 단적인 예로 팔월 이십삼일 오전 구독자분들께 안내드린 엑스게이트는 양자 컴퓨터 테마의 재주목 이전에 빠르게 시초가로 진입해서 하루 홀딩 후 대략적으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가량의 자율 익절을 실시하였고, 비중 또한 적지 않게 설정하였기에 높은 수익 실현이 아주 용이했습니다.
그보다 잠시 더 전인 팔월 이십일일 또한 인산가의 단기 모멘텀을 주목해 사십 퍼센트 정도의 익절을 성사시켰고요. 해당 종목 또한 확신이 있었기에 비중을 높게 세팅하였습니다. 또한 시나리오 이탈 시에도 추가 대응점이나 손절점을 칼같이 관리가 들어가는 만큼 수익폭은 매우 크게, 손실은 매우 작게 가져가면서 전반적인 계좌의 우상향을 목표하고 있고 실제로 도모하고 있습니다. 괜히 혼자 머리 싸매면서 올라갈 종목 찾아내느라 고생하지 마시고, 그리고 이미 시장에서 굴러다니는 선반영이 될 대로 돼버린 재료 가지고 뒤늦게 들어가서 고점에 물려서 강제로 가치 투자, 기도매매 하지 마시고, 제가 검증해 놓은 종목들로 흐름 찾으시면서 계좌의 회복 혹은 수익의 극대화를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 상단에 보이시는 것처럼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오 보내주시면 제가 엄선한 종목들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 금전 요구 없고 보내주신 분들 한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편하게 신청 주세요.